이번 시간에는 아버지와 아들과 요한이 본 것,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요한이 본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와 아들과 요한이 본 것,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성경에서 마지막 때 두 가지 시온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온에는 아주 많은 뜻이 있는데 여기서 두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시온은 두 가지 예루살렘이 되겠는데, 첫째는 한 여인이 있게 되고, 그리고 둘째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게 됩니다. 그 시온이 가리키는 것이 한 여인이 되고, 또 시온이 가리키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다는 것. 그래서 어떤 성경 구절에서는 한 여인을 가리키고 있고, 어떤 성경 구절에서는 모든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육 장 칠 절에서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자, 여기서 시온이 남아를 낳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시온이 남아를 낳았을 때 이 시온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한 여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온이 남아를 낳게 되는데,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냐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시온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미가서 사 장 십 절에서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자, 여기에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를 친다는 것은 바로 시온을 친다는 것이 되겠고, 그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한다고 많은 악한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어, 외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럽게 되는 시온, 이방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어, 이 더럽게 되는 시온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그래서 여기에서 그 백성들을 향해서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타나는 시온은 하나님의 백성들, 미가서 사 장 십 절에서 말씀하는 이 딸 시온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고, 이사야 육십육 장 칠 절에서 남아를 낳는 시온은 바로 한 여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여인이 바로 시온이 되겠는데 그 시온이 남아를 낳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아를 낳는 것이 바로 독생자를 낳는 것이 되겠고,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지혜를 낳는 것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그 시온을 통해서 남아가 나게 되는데 그 남아가 바로 독생자이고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신 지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자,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으라는 것은 해산의 고통을 당하라는 것이 되겠고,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백성들에게 임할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힘들여 낳는 것은 죄로 말미암아 죄를 토하여내는 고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임하는 해산의 고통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여기에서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으라는 것은 그 죄를 토해내는 해산의 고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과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으라는 것은 다른 뜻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은 독생자를 낳는 것이 되겠고, 딸 시온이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는 것은 그 죄를 토하여내는 해산의 고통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자, 이것은 바로 시온이 남아를 낳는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본 자가 누구냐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말씀하는 이러한 일은 바로 시온이 남아를 낳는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온이 남아를 낳게 되는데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이러한 일을 바로 아버지께서 보시게 되고 이러한 일을 아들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 이것을 본다는 사실입니다. 시온이 남아를 낳는 일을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께서 보시게 되고 그 지혜인 독생자인 아들이 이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바로 아버지와 아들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우리는 바로 아버지와 아들. 그래서 그 아버지와 아들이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본 것이 무엇인가 하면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본 것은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 그래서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바로 우리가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 것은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이 되겠는데, 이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고 증언을 하시는 것이 되겠고, 그 독생자를 주신 것이 바로 시온이 남아를 낳은 것이요, 그 아들이 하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십팔 절에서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자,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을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 것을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고 나를 아버지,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그 아들을 위해서 증언하시게 되는데, 바로 우리가 증언을 한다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자, 여기서 아들이 자기를 위해서 증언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아들의 증언이 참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의 증언이 무엇인가 하면 나는 내가 어디서 온다는 것이 그 아들의 증언이 되겠습니다.
그 아들의 증언은 내가 어디서 온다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증언은 바로 이 참된 증언이 되겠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바로 이 증언. 그래서 이 증언은 바로 나는 내가 어디서 온다는 것이 되겠는데, 그가 어디서 온다는 것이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요, 위로부터 오는 것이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보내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온 것이 시온이 남아를 낳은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 것은 그 아들이 온 것을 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본 것은 내가 어디서 온다고 할 때 그 아들이 하늘로부터 온 것을 보는 것이 된다는 것. 그래서 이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은 그 아들이 위로부터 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들이 시온을 통하여 이 땅으로 보내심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 아들이 시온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게 된다는 것. 그래서 여기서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은 육의 일이 아니라 영의 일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은 그 낳은 남아가 바로 성결의 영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시온이 낳은 남아는 성결의 영이요, 살려주는 영이 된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본 것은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을 보았는데, 그 시온이 남아를 낳은 것이 내가 어디서 온 것이 되겠고, 이것이 바로 참된 아들의 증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의 증언이 참된데 그 아들이 내가 어디서 온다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에서는 이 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팔 절 이하에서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자, 나는 바로 아들이 되겠는데 아들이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본 것이 바로 시온이 남아를 낳은 것. 그리고 이어지는 사십 절에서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자, 하나님께 들은 것이 바로 진리가 되겠는데 그 하나님께 들은 것이 바로 시온이 남아를 낳은 것이 되겠습니다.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도 시온이 남아를 낳은 것이요, 하나님께 들은 것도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 그래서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시온이 남아를 낳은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본 자가 누구이냐. 이어지는 사십오 절에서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 무엇이 진리인가 하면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이 진리가 되겠습니다. 그 아들이 그 아버지에게서 본 것, 그리고 하나님께 들은 것이 역시 진리가 되겠습니다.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이 진리요, 하나님께 들은 것이 진리. 그래서 내가 진리를 말한다는 것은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한다는 것이 되겠고, 내가 진리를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들은 것을 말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본 것이, 그 들은 것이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이 되겠고, 바로 나는 내가 어디서 온다고 할 때 그 아들이 위로부터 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 아들이 하늘로부터 온 것. 그 시온이 남아를 낳은 것은 그 아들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 하나님께 들은 진리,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 하나님께 들은 것이 바로 진리가 되겠고, 이것을 그가 증언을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이 절에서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자, 그가 친히 본 것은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 그가 친히 들은 것은 하나님께 들은 진리. 자, 이것을 증언하는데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을 하게 되고, 역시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들과 아버지가 본 것을 증언을 한다는 것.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은 바로 우리가 본 것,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 바로 아들이 자신의 아버지에게서 본 것, 그 아들이 친히 보고 들은 것. 그래서 이것을 증언하는 것이 바로 그가 진리를 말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가 이 여인이 아들을 낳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시온이 남아를 낳는 일을 그가 아버지께로부터 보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하면 이것이 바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하면 이 말씀이 바로 생명의 그 영의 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생명의 그 영의 법이라는 것. 그래서 이 여인이 아들을 낳는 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는 것이 되겠고 그 아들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게 됩니다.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을 하게 되는데 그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이것을 증언하기 전에 먼저 요한을 통해서 말씀을 증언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에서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자, 이 일을 요한에게 보이던 천사는 요한계시록 십 장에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힘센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바로 시온이 낳는 남아가 되겠습니다. 이 일을 요한에게 보이던 천사가 시온이 낳은 남아가 되겠고 그가 바로 독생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요한이 이것들을 보고 듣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이 무엇을 보고 듣게 되었는가 하면 바로 시온이 남아를 낳는 일을 요한이 보고 듣게 됩니다. 시온이 남아를 낳는 일을 보고 듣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육십육 장에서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일 장 이 절에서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자, 요한이 말씀하기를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본 것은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고 할 때 바로 우리가 본 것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그 아들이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한다고 할 때 그 본 것이 요한이 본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에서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게 되는데 이 하늘의 큰 이적이 이사야 육십육 장에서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요한이 보게 되는 이 하늘의 큰 이적은 시온이 남아를 낳은 것. 그래서 하늘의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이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시온이 남아를 낳는 것이 되겠고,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그래서 마지막 날에 이천십육 년 오늘날에 이것을 본 자는 이 말씀을 증거하는 자만 이것을 보게 됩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 일을 본 자는 이 말씀을 증거하는 자. 그래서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을 하게 되는데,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은 바로 그의 아버지에게서 본 것이요, 그가 하나님께 들은 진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현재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만 이 일을 보게 됩니다. 이 시온이 남아를 낳은 일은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만 이 일을 보게 된다는 것. 그래서 이십여 년 전에, 이십여 년 전에 이 여자가, 이 한 여자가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 앞에서 이 여자가 아들을 낳았다는 것. 그래서 이 여자가 아들을 낳게 되는데 어디에 낳게 되는가 하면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의 육신 안에 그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 여자가 아들을 낳는데 그 육신 안에 아들을 낳는다는 것. 그래서 그 육신 안에 성결의 영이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 아들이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라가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올라갔다가 잠언 삼십 장 사 절에서 하늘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오고 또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게 되는데, 그 일은 바로 그 성결의 영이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아들을 낳는 일이 왜 중요한가? 이 여자가 아들을 낳는 일이 바로 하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여자가 아들을 낳는 일은 바로 하늘의 일이요, 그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믿어야, 하늘의 일을 믿어야 백성들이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하늘의 일을 믿어서 영생을 얻는다는 것. 그래서 지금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를 따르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의 가족이 살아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